안녕하세요. 개똥철학자입니다. 마약 127은 과연 누구인가, 사기꾼인지 누구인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유튜브를 혹시라도 보게 되는 분이 있으면 그분들의 몫으로 남겨놓겠습니다. 예, 판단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예, 이분이 실체가 없어요. 뭐 이제 대충 얘기를 들어보면 여자일 것이다. 그리고 40세가 넘었을 것이다. 요런 것 정도 두 개 정도 있고, 그리고 아무것도 알려진 게 없습니다. 예. 그러면 첫째, 이분이 지금 잘못하고 계신 게 상대방을 디스하거나 공격할 때는 얼굴을 드러내놓고 디스하거나 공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잖아요. 나는 어디에 누군데 당신이 이러이러한 게 잘못됐지 않냐, 어? 그리고 이거를 꼭 이분 마약 127 이분, 이 마약 신고 127 이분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유튜브 하는 모든 분들이 좀 자신부터 드러내놓고, 나는 이런 사람인데 이게 잘못됐으니까 뭐 고치자라든지 뭐 신고한다든지. 그리고 둘째는 뭐냐면 마약 신고 127은 포돌이를 사용해요. 경찰들 그 경찰 마크예요. 포돌이. 응? 포돌이를 사용해서 그 지금 마구니님을 까는데, 지금 마구니님이 안 밝혀진 의혹들, 예? 건달 생활 좀 뭐 1년 했다, 예? 의혹을 제기하는 게 그거잖아요. 건달 신고 뭐 토크온인지 뭔지 해서 그걸 뭐 했다, 여성들하고 뭘 했다, 그리고 뭐 골프를 안 했는데 골프를 했다고 했다, 어렸을 때 부자인데 안 했다고 했다. 예. 마약신고 127님이 한 말한 대로 다 맞았어. 그걸 증거를 제시했어. 그러면 이게 법에 어긋나나요? 아니면 사회적인 큰 무리를 일으키나요? 아니, 그냥 방송은 방송으로만 보시면 되지. 예? 이게 신고해서 뭐 들어갈 거린가요? 아니, 타이틀은 마약 신고 127에서 크게 해놓고, 그러면 범죄자들이 이런 부분이 잘못됐으니까 이런 범죄자들을 좀 잡아주십시오. 마약하는 사람들 잡아주십시오. 마약 루트를 잡아주십시오. 이런 거를 그걸 모토로 해야지. 맨날 들어와서 악마의 짜집기, 악마의 편집해가지고 짜집기 해가지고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마구니님 잘못됐다고 맨날 그거 하면은 마구니님이 그렇게 했다 쳐. 그러면 그렇다고 범죄인입니까? 그게 밝혀졌다고 증거 있고 다 했다고 해서? 아니잖아요. 혹시 마약 신고 127님이 그 마구니님에게서 신을 바라시는 건가요? 신도 실수를 하는데 일반 사람이 실수 없이 사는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평생 자기 삶에서 한 번도 법을 안 했거나, 진짜 윤리적으로도 진짜 깨끗하고 이런 사람, 저한테 한번, 저도 그런 사람 한번 보고 죽는 게 평생 소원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로 그렇게 왜 사람을 그렇게 매도하시죠? 했다 치세요, 쳐. 그리고 왜 타이틀을 포돌이 그 경찰 해서 중요한 포돌이 해가지고 이름은 마약신고 127인데 왜 본질에서 아예 어긋나게 해가지고 마크를 써가면서, 에?
왜 그런 데다 그런 걸 쓰죠? 그거 마약신고 127님 그거 갖고 놀라고 그 마크 만들고 뭐 마약 그 전화번호 127 있고 이런 거 아니에요. 본인 가지고 노시라고 그런 거 아니니까. 셋째, 마구니님 친구분인 역전의 산다님이 수원에서 내가 생중계를 해가지고 내가 다 까겠다, 증거도 다 제시하고 내가 할 테니까 아니면 10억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의혹이 있으면 빨리 쫓아가서 그걸 해야지. 왜 그 뭐 건달들한테 두드려 맞을까 봐 못 가시는 거예요? 아니, 생방송 키고 간다니까요. 본인도 데리고 가세요. 남자나 누구 뭐 여자시면, 여자분이시면 데리고 가시고 그 방송 키고 있는데 설마 때리겠습니까? 그리고 그거 아니라면 10억 준다잖아요. 근데 왜 편하고 쉬운 지름길로 갈 수 있는데 왜 자꾸 뒤로 돌면서 이렇게 까고 저렇게 까고 그렇게 하실까요? 이해가 안 되네요. 저도 10억 건다고 했잖아요. 생중계까지 해준다는데 친구분이 역전의 산다님, 그 아이디가 역전의 산다님이 해주신다는데 하면 바로 알 수 있잖아요. 그럼 바로 들이대셔야지 그게 맞지. 틀린지 맞은지 깔 그런 의도가 있으시면은 저는 제가 머리가 나쁜지 그런데 이해가 안 돼요. 다 해준다잖아. 그럼 알 수 있잖아. 뭐 계속 편집하면서 왜 그런 데다 일부러 그 정열을 낭비해요? 까준대요. 가보세요, 수원으로. 네 번째입니다. 마구니님을 일단 어떻게 됐든 마구니님을 욕하고 잘못되기를 바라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조용히 봐서 조용히 편집을 해야지. 막 대답하게 만든 다음에 그걸 자기가 올리고 와서 막 그거에서 막 분탕질 쳐요, 그거를. 진짜 매너가 없으십니다. 예. 그런 매너 가지고 무슨 사회생활을 하십니까? 예? 참, 그럼 이제 다섯 번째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수많은 시간을 보잖아요. 맨날 마구니님 키면 볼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뭐 증거를 찾으셨어요? 아니면은 뭐, 공부하던 그런 범위도 아니고 한 개인사인데 거기에서 답을 못 찾아, 진짜 못 찾았다? 못 찾은 척을 하는 거면 진짜 나쁜 분이고요. 예? 아닌 걸 알면서도 일부러 계속 그러는 거 아니에요. 생중계로 같이 하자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진짜 본인의 의도는 진짜 나쁜 겁니다. 혹시 제가 볼 때는 본인이 그 마구니님 아는 분 아닐까도 생각이 돼요. 어? 뭘 크게 당해서, 첫 번째. 그럼 진짜 원하는 게 뭐예요? 마약신고 127님은 그거 해서 사람 많아가지고 애드센스 받아가지고 돈 버시려고 하는 거예요? 돈이 목적입니까? 진짜 원하는 게 뭐예요? 예? 아니면 혹시 사랑이 변해서 질투가 됐나요? 마구니님 젊고 이쁘신 분들 많이 따르더만. 예? 근데 그런 거 보니까 자기는 안 알아주고 하니까 그 사랑이 변해서 질투가 됐다는, 예? 저는 그런 의혹이 좀 많이 생기네요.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그런 의혹이 많이 생겨요. 마약신고 127님, 지금이라도, 에? 진짜 사회에 잘못되고 불법하는 사람, 진짜 닉네임처럼 마약신고 127 해서, 에? 뽕하려고 하는 사람 한 명이라도 다 잡아서 좋은 쪽으로 인도를 해주세요. 그리고 큰 불법을 잡으세요. 마구니님이 그거 다 거짓이라고 밝혀진다고 뭐 앞뒤를 얘기를 앞뒤가 다 맞아야 되는 거지. 자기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쓴다면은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는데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어떻게 편집을 하냐에 따라서 크게 달라지면 내용은 180도로 달라질 수도 있고 크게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런 행동 하지 마시고 진짜 사회에 필요한 걸 하십시오. 필요한 걸. 예? 만약에 그게 질투라면은, 예? 두 가지예요. 만약에 질투라면은 그만두세요. 어? 자기가 예를 들어서 자기가 한때나마 좋아했던 사람 잘 되면 안 좋습니까? 다른 이쁜 사람 만나가지고 이쁜 사랑 하면 그래 축하한다 이렇게 축하해 주는 게 맞는 거고, 질투하는 게 질투가 문제가 아니라, 아니면 자기가 스펙을 더 쌓든 마구니님이 더 원하는 스타일이 되든 더 들이대서 쟁취를 하든가, 예? 아니면 돈이 목적이라면 건전한 걸로 해서 하셔가지고 건전한 걸로 해서 그걸 하시든가, 예? 바꾸셔야죠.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너무 잘못됐어요. 이런 거 이해할 만한데 왜 모른 척 하시는 건지 못 하시는 건지 난 이해가 도대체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진짜 좋은 일로 유튜브 하세요. 저는 그게 제 생각입니다. 그게. 예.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사랑할 수도 있고 미워할 수도 있는데, 예? 좋은 쪽으로 가세요. 좋은 쪽으로. 내가 갖고 싶다고 다 가죠? 내가 저 남자 좋다고 가죠? 내가 다 가죠? 내가 저 여자 좋다고 다 가죠? 그런 거 아니면 그냥 마음이라도 좋아했으면 앞으로 잘 살면 좋겠다. 예? 좋은 여자 만나서 잘 살면 좋겠다. 아니면 더 건강해져서 잘 살면 좋겠다. 이런 쪽으로 가자고요, 우리. 예? 마약신고 127님 부탁드립니다. 주십시오. 이상 개똥철학자였습니다.